코인 투자자분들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고래트레이더입니다. 현재 시간 팔월 삼일 일요일이고요. 네, 밤 열한 시 삼십팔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트럼프의 이상 행동, 과연 왜 트럼프가 그런 행동을 보이고 있느냐, 미국의 관세율이 구십일 년 만에 최고치를 찍는 이런 모습과 함께 네, 러시아 푸틴 대통령 트럼프의 최후 통첩을 거부하면서 트럼프는 핵 잠수함까지 배치했다고 합니다. 자, 과연 이런 뉴스들이 코인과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우리 또 이더리움이나 리플, 비트코인과 과연 어떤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지 오늘의 영상에서 담아드리도록 할 겁니다. 바로 이런 부분들 이야기 드리도록 할 거예요. 뭐 주식시장이나 비트 이런 부분들이 어떤 영향을 끼칠 것인가. 자, 그것과 함께 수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정말 많은 분들 또 수익 구간 이렇게 끌고 가고 있죠. 자, 에테나라는 종목들도 수익 같이 한번 끌고 가면서 오늘의 영상에서도 에테나 같은 이런 수익 나는 종목들 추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영상 하단 따봉 그리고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들고 계신 종목 많이 올라가길 바라시나요? 그러면 지금 현재 보고 계신 채널 스타코인 이렇게 네 글자로 응원의 댓글 남겨주셔서 제 채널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게끔 많은 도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열흘이라는 시간이 지난 스타코인 채널 벌써 삼천사백팔십 명이라는 이렇게 구독자분들이 나왔고요. 자, 오천 명 채워지면 제가 일 인당 백 원씩 해서 오십만 원 정도 또 어려운 분들 위해서 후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트럼프의 이상적인 행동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트럼프 대통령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관세 전쟁에 대해서는 다 이유가 있다, 다 계획적이다 라고 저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 두 번째 트럼프의 핵잠수함 배치, 왜 근데 지금 딱 이 시기에 그런 부분들로 이슈를 만들고 있는 것이냐. 그래서 이 상관관계를 잘 보셔야 돼요. 이 코인 시장과 이 관세 정책에 대한 부분인 건데, 지금 현재는 관세 정책을 강화하고 있죠. 굉장히 세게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팔월 달에 굉장히 강력하게 끌고 가고 있는데, 자, 단기적인 동반 하락을 가져왔죠. 주말에 가져왔습니다. 그러면서 중장기적으로는 강세 전환이 가능한 부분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안전자산을 선호하다 보니까 불확실성이 증대되면서 결국에 매도세가 나오면서 시장은 하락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경기가 둔화될 걸 우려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잘 보셔야 돼요. 어, 경기 둔화다. 그러면 그 다음 생각해야 될 거 뭐죠? 금리에 대한 부분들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걸 잘 보셔야 돼요.
팔월 달에 일단 일정표 중에 가장 중요한 하나를 칠월 달, <coughs> 칠월 달 분량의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팔월 십이일 날, 자, 팔월 십이일 날 발표할 예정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칠월 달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바로 구월 달이 되겠습니다. 자, 팔월부터 관세를 매긴다고 했기 때문에 바로 나타나지 않아요. 칠월 분량의 발표이기 때문에. 그래서 구월 달을 보게 되면, 자, 구월 달 정확하겐 구일 날, 자, 두 번째 화요일 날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됩니다. 그래서 팔월 달 동에, 팔월 달 동안에 얼마만큼 물가가 잡혔냐, 올랐냐, 내렸냐를 이런 부분을 볼 수 있어요. 자, 그런데 관세를 올린다고 했죠. 자, 관세가 올라가게 되면, 자, 가격들이 상승을 하게 돼요. 물건 가격이 비쌉니다. 여러분, 물건 가격 비싸면 여러분이 구매를 할까요? 구매가 당연히 줄어들게 되겠죠. 그러면 구매가 줄어들면 당연히 씨피아이 지수는 낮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 경기가 침체가 되었구나라고 이렇게 착각을 하게 만들어서 어떻게 돼요? 딱 일주일 뒤에 금리 발표 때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칠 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금리를 내릴 수 있는 수단을 벌써부터 트럼프는 만들어가고 있다. 자, 이 사십오 일간의 이 일정표를 이제 스타트를 끄는 거예요. 사십오 일 뒤에 네, 결국엔 미국은 구월 달에 금리를 내리려고, 어, 금리를 내리는 거하고 시장하고 무슨 상관이야 라고 하시면 일단은 구월, 시월, 십이월에 미국의 금리 발표 있죠. 새벽 세 시에 발표가 있겠는데 금리는 지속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내려왔었어요. 자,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구일 날, 자, 기존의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영 점 오 포인트를 내렸습니다. 자, 그리고 십일월 팔일 날 오 퍼센트에서 사 점 칠오 퍼센트 영 점 이오 퍼센트로 내렸어요. 자, 그걸로 봤을 때 구월 달이 가장 유력하다, 금리 인하는. 그래서 제가 그 다음은 십이월 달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금리를 내리면 어떤 효과가 나오겠죠? 바로 비트코인과 금리의 상관관계라는 겁니다. 자, 우리는 코로나십구 이천십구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그리고 이십일 년도 불장까지 겪어왔어요. 자, 금리를 즉각적으로 내렸을 때 비트코인 가격 어땠어요? 천오백만 원짜리의 비트코인이 얼마까지 갔습니까? 팔천만 원까지. 미친 듯한 성장을 가져왔습니다. 그거 뭐죠? 시장에다가 돈이 풀리게 되니까 그 돈이 투자 상품들로 돌아가요. 부동산, 주식시장, 코인 시장으로 흘러 들어가게 되면서 결국엔 이 코인 시장이 폭발적인 흐름, 이천이십일 년도 팔천만 원을 찍어버리는 모습을 그려주게 되었죠. 그래서 이런 모습을 기대하게 되면서 아, 관세를 흔들어 제껴서 결국엔 금리를 구월 달에 내리게 발표를 하겠다. 바로 이런 거예요. 트럼프의 생각 어떠세요? 확실하게 보이시죠? 여러분이 좀 이해가 되셨나요?
우리는 위기 속에서 기회를 잡아가야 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조금 봐야 될 거는 이 이더리움과 리플, 비트코인의 흐름들 잘 봐야겠죠. 자, 그래서 트레이딩적인 관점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사백팔십육만 원에 위치해 있고요. 자, 아직까지는 오백만 원의 벽 조금 힘들어 보이게 됩니다. 일봉상 요런 그림, 요런 그림을 그려가고 있어요. 제가 지금 밤 열한 시가 넘어가면서 조금 발음이 조금 꼬이긴 합니다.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가장 큰 벽은 사백구십만 원대 벽이 굉장히 큰 벽이라는 걸 느끼게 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이더리움과 엑스알피 리플 두 가지 진짜 집중적으로 제대로 한번 잡아드렸고요. 그리고 단타로서 에테나까지 한번 잡아드렸는데 우리 또 이더리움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이야기 드렸는지 제가 스타코인 채널에서 보면 하루 전, 자, 팔월 이일 날짜로 이렇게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그때 가격이 삼천오백 달러였던 이더리움 가격 혹시 보이시나요? 근데 삼삼육이 가격, 여기 가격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얀 색깔 이평선까지는 조금 내려올 수 있다. 자, 그래서 한번 재생 한번 해볼게요. 하얀 색깔 이평선 한 번만 더 찍어준다 그러면 저는 강력하게 한 번 더 매수를 더 추가적으로 들어가 보시면 좋겠다. 하얀 색깔 이평선 하면 강력하게 들어가라 라고 말씀드렸고요. 결국엔 이더리움의 가격 하얀 색깔 이평선 완벽하게 자리 이렇게 자리 잡게 되었고요. 거기서부터 반등 구간 몇 프로짜리? 사 퍼센트짜리 반등 구간 완벽하게 그려줬습니다. 자, 만약에 지금 이 조정 구간이 조금 내려오게 되었을 때 하얀 색깔 이평선 또는 노란 빗각선 둘 중에 하나만 맞이하게 된다면 또다시 이번에 놓치셨던 분들 매수의 기회로서 다시 한번 잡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은 이 이더리움에 대해서는 일단은 매수의 관점으로서 계속해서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시 한번 업비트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자, 사백팔십육만 원의 이 이더리움. 왜 그렇게까지 제가 그렇게 칭찬을 할까요? 저는요, 이더리움에 대해서 최종적인 불장 끝났을 때 약 천이백만 원 정도, 요 정도까지 생각을 하고 저는 베팅을 하고 있고 매수를 똑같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너무나 마음에 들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 매매가 자신 없는다, 나 내가 매매에 정말 자신이 없어, 그런 분들은 지금 가격 이더리움이요, 사세요. 조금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빠지는 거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들어가도 돼요. 뭐 사백육십만 원 빠지면 어떡해요? 아니요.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 구간에 접어드는, 최종적으로 졸업했을 때 내가 돈을 얼마나 벌어갈지 그것만 생각하고 가자고요. 그 과정 조금은 힘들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알트코인들 매매 잘못하다가 꼬이고 요번에 주말에 굉장히 힘든 그런 그림들 그렸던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 자신 없는 분들은요, 저를 믿고 차라리 이더리움 사백구십만 원 넘기 전에 우리 또 저렴한 구간에 들어가서 나중에 박수 칠 때 떠나자, 이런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정말 강력하게 말씀드렸던 거예요. 이더리움도 보면 칠십일 퍼센트, 엑스알피 리플이요 육십구 퍼센트. 이런 수익들 왜 났을까요? 그때 믿고 따라와 주셨기 때문에. 그때 당시가 언제냐면 유월 이십이일 날이에요. 이때부터 해서 제가 노란 박스 때까지 일단은 여기까지는 끌고 가자. 지금 당장 돈 필요한 거 아니면 노란 박스 진입하기 전까지는 매도하지 말자 라고 말씀드렸던 게 이더리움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기회가 매수의 관점으로서 정말 괜찮은 기회가 왔기 때문에 이더리움도 매수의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 엑스알피 리플도 하얀 색깔 이평선까지 여기까지 도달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엑스알피 리플도 굉장히 긍정적인 이런 부분으로 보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일단은 뭐 엑스알피 리플은 조금 더 저점 찍어주면 그때 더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또 비트코인 흐름 보시죠. 비트코인 보면은 하얀 색깔 이평선 얼마죠? 십일만 약 이천 달러 근처입니다. 네, 십일만 이천 달러는 저 매수 괜찮, 괜찮고, 다시 한 번 더 비트코인이 말아 올려준다. 그럼 노란 빗각선 닿겠죠? 그러면 십일만 육천에서 칠천 사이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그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매도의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돈 딱 필요한 만큼만 매도를 해요. 뭐 삼십 퍼센트 정도의 돈이 필요해. 그럼 그 정도만 매도하고 나머지 홀딩 해보셔서 더 큰 수익 날 때까지 쭉 들고 가시는 그런 투자 전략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어, 트레이더들이 좀 상방 베팅이 많이 줄어들긴 했어요. 비트코인 기준으로서 상방 베팅이 약 오십팔 퍼센트, 보통 육십 퍼센트대를 유지했었지만 지금 굉장히 많이 낮아진 그런 부분을 볼 수 있겠고요. 이더리움 육십육 퍼센트, 자, 리플 같은 경우에 육십삼 퍼센트를 이렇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강력한 건 뭘까요? 칠십팔 퍼센트짜리 바로 에테나라는 종목입니다. 에테나를 그래서 제가 오늘 같은 경우에도 추천이 나갔었었는데 보시게 되면 이게 어느 영상이죠? 스타코인 채널 열한 시간 전 영상입니다. 열한 시간 전에 제가 이거를 추천을 드렸던 거고 약 점심시간 정도 그 정도로 예상이 돼요. 시간대 그 정도 올려드렸었는데 결국엔 이 에테나라는 거 칠백사십사 원 구간에 제가 매수드렸던 거고 손절가도 다 말씀을 드렸죠. 빨간 선 안 묻어지면 에테나는 들고 가도 된다. 칠백사십사 원짜리 에테나는 과연 여러분들 얼마의 수익을 가져가게 됐을까요? 에테나요? 지금 현재 팔백 원이 넘어버렸어요. 자, 에테나 몇 프로 수익 보셨죠? 십 퍼센트 사이 요렇게 수익 구간 발생을 했습니다. 에테나 수익 보신 분들 계시면 예, 여러분들이 댓글창에다가 에테나 적어주시고요. 몇 프로 수익 보셨는지 요거 한번 남겨주세요. 그래야 제가 이런 종목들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께 또 전달드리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번에 에테나 수익 보신 분들 댓글을 확인을 해봤습니다. 조금 시간이 지나기 전이에요. 에테나 팔 퍼센트 수익 보셨고요. 나무님, 이호경님 오 퍼센트 수익 보셨고요. 박상일님께서는 리플을 좋아하지 않아서 저는 안 들고 갑니다. 에테나 레버리지 쓰셔서 팔십 퍼센트짜리 수익입니다. 그러니까 사 퍼센트 올라갔는데 레버리지 이십 배짜리 쓰셔서 팔십 퍼센트의 수익을 이렇게 챙겨간 거예요. 그러니까 소액으로서 여러분 이 레버리지 쓰, 써보셔도 재밌을 거고요. 자, 마루보라님 에테나 오 퍼센트 이렇게 절반 매도하시고 지금은 십 퍼센트짜리 나셨으니까 지금은 주무시고 계신 것 같아요. 밤 열두 시입니다. 제가 영상 찍는 시간이. 자, 그래서 에테나 이십팔 퍼센트 다섯 배짜리 저배율로 들어가셨고요. 현물 기준엔 십구 퍼센트, 자, 선물은 이백팔 퍼센트 수익 났어요. 에테나 여러 번에 걸쳐서 계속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제가 지속적으로 추천드릴 거고, 요번에 혹시 이 에테나라는 종목을 놓쳐서 너무나 아깝다, 자, 그런 분들은 무료 추천 링크 보이시죠? 제가 고정 댓글 링크 남겨놓을게요. 댓글창에다가 자, 요거 링크 클릭하셔서 신청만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이렇게 단타 종목 추천 체크를 하시고요. 여러분 어떤 영상 보셨어요? 어떤 종목 많이 들고 계시죠? 이더리움 많이 들고 계시면 이더리움, 리플을 많이 들고 있다 리플. 자, 근데 보통 지금 제가 이더리움 위주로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공일공 연락받으실 번호 입력해 주시고 제출까지 눌러주세요. 그러면 전 여러분들 계좌 바꿔갈 수 있을 것이다. 자, 그렇게 해서 저번 달 같은 경우에도 수익률 괜찮게 잘 끌고 나왔었죠. 저번 달 최고치, 최고치는 삼백십사 퍼센트 수익 난 분 계시고요. 그리고 백만 원으로 시작한 분들은 삼십사 퍼센트짜리 수익. 그리고 제가 진짜 어려운 분들 위해서 손절 치고 오겠다. 다른 채널에서 지금 꼬여있는 종목들 분명히 많이 계실 거예요. 그거 다 싹 자르고 저하고 함께 하시면 수익률 달라질 거예요. 지금 그 꼬인 거 싹 정리하고 오세요. 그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 에테나 못 들어가서 아쉬워하는 분들 너무나 많습니다. 그거 안 자르면 여러분의 계좌, 여러분 인생 바뀌지 않을 겁니다. 제가 그 자르고 오는 분들 위해서 오백 퍼센트짜리 제가 요 종목 한번 전달 드릴 거예요. 바닥에서 거래량 폭발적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바꿀 종목, 단타 종목 추천하시면 요거 저, 여러분들께 다 같이 공유 드릴 거고, 유튜브 영상에서는 당연히 드릴 수가 없어요. 이 종목들을요, 저는 다른 채널에서 채가는 거 원치 않습니다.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분들께만 함께 공유하면서 우리만 다 같이 먹고 살게끔 이렇게 좀 오픈해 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은 비밀의 종목은 여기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했고요. 자, 그래서 뭐 엑스알피 리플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들고 가셔서 더 더 큰 수익들 만 원 이상 보셔야죠. 엑스알피 리플도 일봉 기준에 파란 색깔 이평선 사십오 선 안 깨지면 그대로 들고 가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에테나 수익 보신 분도 축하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사하라 에이아이도 정말 종목 괜찮습니다. 사하라 에이아이도 여러분 들고 계시면 여러분의 인생 바뀔 거예요. 요번에 빨간 색깔 이평선 위로 올라왔죠. 그래서 이번 주에 에이아이 테마 한 번 더 돌아올 수 있어요. 에이아이 테마 잘 보시고, 밈코인의 대장 도지코인 이제 좀 반등 보여주고 있죠. 제가 뭐라 그랬어요? 삼백 원 이상은 진짜 비싸니까 제발 좀 들어가지 마십시오. 부탁을 드릴 정도로 굉장히 싹싹 빌었죠. 자, 도지코인 저렴하게 매수 들어가셨을 거예요. 자, 이제 도지코인도 이번 주 테마로서 괜찮은 흐름 한번 그려줄 것 같으니까 도지코인과 퍼치펭귄 같은 이런 종목들 들고 계신 분들 조금 기다려 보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예, 퍼치펭귄 같은 경우는 일봉 기준에 이십오 선으로 보세요. 예, 이엠에이 이십오 선으로 보고 요거 깨지지 않으면 여러분 퍼치펭귄도 쭉 들고 가시면 돼요. 제가 퍼치펭귄을 지금 당장 매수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의 종목 상담이다. 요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추천이 나갔었던 종목이 바로 소폰 종목이었었죠. 소폰 같은 경우에도 수익률 괜찮으실 겁니다. 소폰 몇 프로 정도 수익 보셨죠? 칠 점 팔구 퍼센트짜리 이런 거 다 전달 드렸었죠. 소폰도 현재 몇 프로 정도 수익 갖고 가고 계실지. 현재는 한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절반 정도 매도 나갔으니까요. 절반은 나머지 그대로 들고 가셔서 더 큰 수익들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어떤 종목 들어가요? 라는 질문이 가장 바보 같은 질문 될 거예요. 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소통방 열어놨는데 아직도 안 들어오고 계신 거, 그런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영상 하단 무료 추천 링크 클릭하셔서 실시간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맨 위에 거 체크하셔서 그 다음에 제출 버튼까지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마치도록 하겠고요. 네, 스타코인 채널 이더리움 이렇게 많은 분들 또 열여덟 명의 새로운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더 반갑습니다. 제가 좋은 영상들 많이 올려드릴 거고요. 제가 그리고 또 리플에 관해서 좀 집중적으로 또 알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대박코인이라고 이거 마크 보이시죠? 제가 요거 대박코인 채널도 요 링크 남겨놓을 거예요. 링크 안에 여러분들이 구독 안 한 채널이 있다면 그 채널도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고 여러분들 수익 많이 날 수 있게끔 응원하고 좋은 종목 열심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소통방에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